강영민 무척 열받았어요. 백수원은 도대체 누구 짓일까 머리 굴리고 있겠죠.
성격 급한 강영민은 그걸 보고
바로 김백춘을 없애버리려고 하겠죠.
김백춘 얼마 안 남았네요.
제니퍼의 계획대로 서로 물고 뜯고 죽이는 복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.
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한 명씩.
강영민, 백서원, 잠 못 이루는 불안한 나날이 계속되겠죠.
누군지 찾으려고 혈안이 됐겠네요.
그놈들 어느 때보다 민감하게 움직일 겁니다.
남준 씨도 이제 시작이네요.
네. 강 회장이 법의 심판을 받게 만들기 위해 저도 본격적인 행동에 들어갈 겁니다.
강영민이 저를 초대했어요. 민아영, 강주철, 그리고 강지민이 있는 집으로요.
제니퍼, 괜찮겠어요?
이젠 별장지기 딸 세미가 아니잖아요.
그 초대를 민하영이 승낙했다는 게 마음에 걸립니다. 강영민은 모르는 다른 의도가 있을 겁니다.
예상하고 있고 각오하고 있어요.